이런 과정 속에서 청년에 관한 대표적인 만연해 있는, 제가 생각할 때 특별히 우리 사회에 치명적인, 그리고 무엇보다도 청년들 자신에게 부당한 그런 청년에 관한 오해 또는 곡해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청년은 모두 불평등 구조의 희생자다. 말하자면 청년이라는 세대가 한국 사회 불평등의 희생자. 그러면 기성세대라고 말하는 예를 들어서 현재의 50대, 1960년대생 이런 사람들이 불평등 구조의 가해자가 되는 거죠. 두 번째로 청년들은 경쟁에 익숙하다. 경쟁의 승자와 패자를 줄 세워서 서열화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다. 그런 의미에서의 불평등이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청년들 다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인식이 생겨나게. 그리고 이 청년들 중에서 특히 남성, 이대남이라고 부르는, 저는 이 표현 자체가 함축하고 있는 어떤 의미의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 표현 자체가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이대남이라는 명칭에 담긴 의미가 뭐냐? 지금 20대 남성의 다수는 여혐이다, 남성 우월론자다, 가부장주의자다, 그렇게 말하면서 50대, 60대 남성들이 혀를 찹니다. 그리고 지금 청년 세대가 보수 극우가 많다. 보수일 수 있죠. 보수이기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 계속해서 변해가고 있는 이 청년들을 어떤 이념과 정치 성향을 가진 존재로 계속 그렇게 나아갈 존재인 것처럼 고착시키는 이런 문제적인 청년 담론들이 생겨나고 있는 겁니다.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들이죠. 우리가 너무 그 이야기를 많이 듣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고 당연히 그렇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청년들은 경쟁을 중요시한다. 그냥 받아들이고 각자의 관점에 따라서 누군가는 야, 정말 청년들이 시장을 아는구나 칭찬을 해요. 또 어떤 사람은 청년들 이 이기적인 존재들 정말 문제다, 자본주의의 무서움을 모르고 있구나 또 비난을 해요. 근데 양쪽의 공통점은 뭐냐면은 청년들이 다른 세대보다 더 경쟁적이다라고 하는 잘못된 인식에서 출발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하나를 팩트체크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불평등의 문제가 또 불평등에 희생되는 사회적인 약자의 문제가 덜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또한 청년들 중에 다수가 지금 우리 사회의 불평등 구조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겪고 있고, 더 나아가서 무엇보다 청년이기 때문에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내가 언젠가는 안정된 삶을 살 수나 있을까? 이런 불안을 갖고 살고 있다는 것이 덜 중요하다는 이야기가 전혀 아닙니다. 여기서 제가 확인해 보고 싶은 것은 청년이라고 하는 세대를 불평등 구조의 희생자로서 담론화하는, 언어화하는 그런 것에 의해서 청년들 내의 세대 내적인 불평등이 다른 어떤 세대보다도 심각한 그 현실, 점점 더 심각해져 가고 있는 그 현실을 우리 사회가 인식하지 못하게 되는 것, 이것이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에 보시면 청년층의 현재의 경제적인 상태를 세 가지 지표에서 종합적으로 분석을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고용의 안정성과 소득 수준과 그리고 4대 보험 중심으로 한 사회보장의 적용을 얼마만큼 받고 있는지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봤어요. 2002년에 분석한 왼쪽 결과물을 여러분이 보시면 모든 면에서 매우 불안정한 청년층, 그리고 모든 면에서 상대적으로 불안정하지 않은 안정적인 청년층이 상대적으로 소수를 이룹니다. 그리고 중간이 많죠. 여기 중간도 다 안정적으로 되면 제일 좋겠죠. 매우 불안정한 계층이 그래도 덜 불안한 계층으로 가면 더 좋겠죠. 하지만 어쨌건 간에 중간이 상대적으로 두터운 뒤집어진 U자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오른쪽 10여 년이 지났어요. 2014년에 정확히 반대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청년 세대 내에 고용 안정성과 소득 수준과 사회보험의 적용, 이런 여러 측면을 검토해 봤을 때 모든 면에서 불안정한 청년층이 증가했어요. 그리고 모든 면에서 상대적으로 불안정하지 않은 계층이 또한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이 비었어요. 이런 거를 양극화라고 이야기하죠. 시간이 경과하면서 청년층 내의 계층적인 양극화가 심화되는 추이로 불행히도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 차이에 현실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층 내에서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격차 문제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검토들이 왜 중요하냐면 88만 원 세대 책을 아시죠? 2007년도 현재 20대 비정규직 평균 임금을 어림짐작한 값입니다. 그래서 지금 청년들이 지금 비정규직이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앞에 보여드렸던 사실은 뭐냐면 청년이라는 세대가 혜택받은 기성세대에 의해서 다 비정규직이 된 것이 아니라 기성세대에 많은 비정규직이 있듯이 청년층 내에는 또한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격차가 생겨나고 있다. 그래프의 왼쪽 편에 4대 보험들이죠. 연금과 직장건강보험과 무엇보다 청년들에게 가장 큰 관심, 고용보험. 적용률에 커다란 차이가 있어요. 자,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가 지금 얼마나 거꾸로 짜여져 있는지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이걸 학문적으로는 역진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냐 하면 사회보장이잖아요. 개인 보장이 아니에요. 사회보장이란 것은 스스로의 힘으로 기본적인 삶의 질을 충족시키기 힘든 계층들에게 우리 사회가 함께 도움을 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도움을 받은 사람이 더 나은 위치에 있게 될 때 더 나쁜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또 자신이 벌고 있는 것들을 도움에 내어놓는 거죠. 이게 복지국가의 거시적인 합리성이죠. 내가 취약할 때 사회의 도움을 받고 내가 풍요로워질 때 사회 안의 다른 구성원에게 도움을 준다. 이렇게 사회의 커다란 합리성이 순환하는 거예요. 그게 복지국가의 원리예요. 그런데 1차 분배의 영역에서, 경제의 영역에서 더 안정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이 사회보장의 혜택도 더 많이 받아요. 거의 100%예요. 경제의 영역에서 취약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사회보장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청년들이 그 도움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1차 분배의 불평등이 2차 분배의 불평등으로 더 확장이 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지금 청년층 내에서의 불평등의 현황이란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여러 가지가 같이 보여지죠. 퇴직금, 상여금, 유급휴가, 시간외 수당, 이와 같은 여러 가지의 소득의 측면들에서 청년층 내에서의 격차가 심각하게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청년층 내에서 이와 같이 심각한 불평등의 문제를 세대라는 이름으로 그냥 뭉뚱그렸을 때 정말 이 청년층의 어려운 위치에 있는 사람들, 그 문제가 어떤 구조적인 요인에 의해서 오는 것이냐, 이 청년층 내에서 매우 빠른 시기에 높은 지위에 오르고 많은 자산을 갖게 된 이 청년들은 도대체 어떤 계층의 세습의 메커니즘에 의해서 그런 빠른 상류층으로의 진입이 가능해지는 것이냐, 이런 질문들을 세대의 프레임으로는 던질 수가 없는 것이죠. 세대의 틀 바깥의 사유가 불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강조했던 바와 같이 청년 세대가 우리 사회 전체의 미래를 위해서 갖고 있는 커다란 중요성, 그렇게 중요한 세대라면 그 세대 안에서 이와 같은 불평등의 문제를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하고 실질적인 정책적인 대응, 해야만 이제 이 청년들이 40대가 되고 50대가 되었을 때의 우리 사회의 구조가 보다 덜 불평등한 구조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청년들은 지금 다른 세대에 비해서 유난히 더 경쟁적이다. 시험이 곧 공정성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능력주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 능력이 있는 사람이 더 많이 가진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한다. 시험 봐서 자격증 가지고 거기에서의 승자와 패자를 가지고 서열로 세우는 것은 그건 당연한 결과 아니냐. 그런 의미의 차별을 당연시한다. 참 걱정이다. 이 청년들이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을까? 그래서 교육을 잘못 받았다. 다 우리 탓이다. 난리가 납니다. 근데 사람들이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은 게 있어요. 정말 그런가? 정말 청년들이 그래? 그 질문을 던지기 힘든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청년들이 경쟁적이고 서열을 중시하고 능력주의 사고를 가지고 있고 이런 담론들에 우리가 둘러싸여 있는 거예요. 포털만 열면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도처에서 특집을 하면 지금 청년들 왜 이럴까라는 질문에서 출발을 합니다. 근데 왜 이럴까라는 질문은 그렇다라는 전제에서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그 전제가 취약하다면 그 질문은 아예 하지 말았어야 되는 질문이고요. 하지 말았어야 되는 질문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그 질문을 반복해서 던짐으로써 그 질문이 전제가 되는 지금 청년들은 능력주의야 라고 하는 그 어떤 명제를 당연시하는 경향이 생겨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 그런지 봐야 돼요. 자, 이거는 몇 년 전에 상당한 규모를 갖는 표본을 가지고 조사를 한 결과인데요. 기회평등 또 기회불평등과 결과불평등 등에 대해서 질문을 해봤습니다. 개인의 선택과 노력의 차이로 인해서 생긴 결과의 불평등이라면 수용을 해야 한다. 여기에 동의하냐? 20대가 제일 낮아요. 30대도 낮죠. 적어도 이와 같은 조사 결과를 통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청년들이 20대가 더 능력주의적이다. 노력과 선택의 차이에 따른 불평등이라면 아무 문제 없다라고 생각한다 라고 하는 청년에 대한 이미지는 여기에서 입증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오른쪽 그래프에서는 두 가지를 놓고 선택하라고 했어요. 기회의 불평등과 결과의 불평등 중에서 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냐? 기회의 불평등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기회의 평등을 강화하는 그런 정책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겠죠. 그 결과로서 얼마만큼 불평등이 벌어지는지는 두 번째 문제가 될 거예요. 하지만 결과의 불평등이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기회의 불평등이 또는 기회의 평등이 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게 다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겠죠. 여기에 보시면 역시 20대가 결과 불평등을 다른 연령대보다 더 중요시하는 걸로 나옵니다. 그 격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우리가 단순하게 20대가 결과 불평등을 노년층을 제외하면 제일 중요시해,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적어도 여기서 분명한 것은 20대가 또는 30대가 이런 청년층이 기회불평등을 두드러지게 중요시하는 세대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결론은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공정성에 대한 인식. 우리 그런 얘기 많이 듣죠. 지금 청년들은 시험을 통해서 결정하는 것이 공정하다라고 생각을 한다. 어느 대학을 나왔느냐에 따라서 그 이후에 소득과 삶의 질이 불평등하게 달라지는 것은 문제가 아니다. 왜냐하면 그 대학도 실력이니까. 요새 청년들이 그렇게 생각한대 라는 이야기를 우리는 너무 많이 들어요. 정말 그런지를 알아보기 위한 조사에 아주 최근에 제가 직접 참여를 했습니다. 청년 세대 내에 공정성에 대한 인식을 여러 가지 변수를 가지고 분석을 해봤는데요. 그 중에 지금 하나의 예로 보여드린 것이 학력입니다. 보시면 시장을 통해서 자원을 배분하는 체제가 가장 공정하다. 경쟁에서 이긴 사람이 더 많은 걸 가져가는 건 당연하다. 자, 해외 대학 나온 사람 압도적인 다수가 그렇다라고 대답을 하죠. 그 다음 4년제 서울 소재 대학 다니는 사람이 그 다음 뒤따릅니다. 2년제 전문제 고등학교 졸업자 훨씬 더 낮게 나오죠. 무엇이 공정한 거냐? 어떨 때 우리가 불공정하다고 이야기하는 거냐? 또는 어떤 공정성의 문제에 특별히 민감하냐? 이런 것들이 계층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청년 세대 내에서 지금의 직업, 대기업이냐 중소기업이냐, 정규직이냐 비정규직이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더 좁혀 들어가 볼게요. 시험에 대해서. 사람의 능력은 대학 입시, 취업시험 등 시험 성적을 보면 알 수 있다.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이 더 많은 월급을 받는 것은 공정하다. 정규직은 시험을 통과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같이 일하는 비정규직보다 더 많은 월급을 받는 게 공정하다. 이런 견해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학력에 따라서 확연한 차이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청년 세대의 공정성의 개념은 능력주의다. 청년들은 어쩌다가 그렇게 시험이 전부라고 생각하게 됐을까? 이런 이야기들이 어디서 나왔는지, 그 담론이 어떤 사건을 계기로 누구에 의해서 나왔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죠. 그게 어디서 나왔을까요? 여러분 알고 있는 인국공 건보죠. 그죠? 인천국제공항공사, 그 다음에 한국건강보험공단, 이런 몇몇 공공부문에서 인국공의 보안 업무 비정규직 사원들과 또 건보공단의 상담센터 분들, 이런 분들 같은 비정규직을 직접 고용이든 아니면 자회사 전환이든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것에 대해서 젊은 정규직 사원들과 노조가 반발을 했잖아요. 반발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납득할 수 있는 이유들도 포함이 되어 있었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줬던 것은 결과의 평등이 아니라 기회의 평등이다. 결과의 공정이 아니라 기회의 공정이다. 근데 그 기회의 공정이라는 것은 시험이다. 시험 봐서 들어와라. 그거에 대해서 노동자들은 많이 반발을 했어요. 우리가 사람의 능력과 노력과 회사, 조직, 또 사회에 대한 기여, 성취, 이런 것들을 평가하고 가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잖아요. 경험이 있고 또 경험에 연관되는 숙련이 있고 또 조직 내에서의 소통의 능력과 여러 가지들이 작용을 합니다. 근데 시험만 거기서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자 담론들이 쏟아져 나와요. 청년들 왜 이럴까? 왜냐하면 거기서 정규직 전환 반대한다고 팻말 듣고 있었던 사람들이 얼굴이 청년이었거든. 근데 그거 알고 계세요? 그것에 대해서 바로 청년들이 지난 7월이었죠. 35개 청년단체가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정규직 전환을 지지하는 공동 성명을 발표했었죠. 그들도 청년이었어요. 우리가 청년 세대 내에 어떤 특정 계층, 특정 집단이 보이고 있는 특성을 그 청년 세대 전체의 특성인 것처럼 만들 때에 청년층 내에서의 차이들, 상반된 잠재성, 그 안에서의 서로 간의 갈등, 불평등 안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대라는 현상, 그리고 그 중에서 특히 청년 세대가 과연 누구인가, 이 질문을 던질 때 아주 중요한 출발점이 세대라는 것이 칼 만하임이 이야기했듯이 동질적인 유사한 사회학적 집단 공동체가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언제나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청년층 내에서의 계급 계층적인 균열이죠. 이 문제를 심각하게 진지하게 생각하고 대응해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현재의 불평등이 미래의 불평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 어떤 씨앗을 이 현재 시점에 이미 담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의미냐? 지금 고용의 차이, 정규직과 비정규직, 지금 소득의 차이, 월 300만 원 버는 사람, 월 100만 원 버는 사람, 지금 부모의 배경의 차이, 자식의 미래를 위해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부모를 가진 청년과 자기 스스로 지금 생계를 해결하기 위해서 뛰어야 되는 청년들, 이런 다양한 차이들 내에 어떤 불평등이 포함되어 있냐면요, 청년들 자신이 나의 미래를 지금보다 더 낫게 만들기 위해서 또는 나의 미래가 내가 꿈꾸는 미래가 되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현재의 이 시점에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차별적으로 갖고 있다는 거예요. 좋은 직장에서 많은 소득을 받고 있고 부모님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청년들이라면 지금의 나보다 5년 뒤, 10년 뒤 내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도록 지금 학원을 다닐 수 있어요. 해외 연수를 갈 수가 있죠. 기술도 추가로 배울 수가 있어요. 외국어도 더 배울 수 있어요. 그게 지금의 이 사람의 더 좋은 위치라는 것, 지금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이 자원 안에 포함이 돼 있다는 거예요. 미래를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자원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나 그 반대 극단에 있는 청년들은 생계를 위해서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돼요. 그럼 미래의 내가 지금의 나보다 나아지려면 지금 내가 기술을 배우든 자격증을 따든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두 가지가 필요하죠. 돈과 시간이에요. 근데 돈과 시간을 내가 가질 수 있으려면 미래를 위해서 내가 지금 뭔가를 투자하는 동안 먹고 살 수 있는 돈이 어디 있어야 되죠. 내가 그게 없는 거야. 없으면 부모님이라도 있어야 되죠. 부모님이 그걸 해줄 수가 없어. 그러면 아침부터 밤까지 오늘 하루의 생계를 위해서 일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를 위해서 뭔가를 현재 할 수 있는 자원을 현재 시점에 갖고 있지 않은 거죠. 말하자면 객관적인 기회의 불평등이 이 포괄적인 불평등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런 기회의 불평등이 구조적으로 존재하는 가운데 우리가 누구나 시험 볼 수 있다라는 것이 과연 기회의 평등이냐? 그거는 조선시대에 평민들도 과거를 볼 수 있었다라는 것과 같은 말인 거죠. 이 구조적인 청년층 내의 불평등을 해결하지 않으면 지금 상위에 있는 청년들은 10년 뒤에 더 상위가 될 거예요. 더 많은 소득을 받게 되겠죠. 지금 하위에 있는 청년들은 10년이 지나도 소득 수준이 같을 거예요. 최근에 나온 어느 연구 논문에서 지난 10년 동안 실제로 그래 왔다는 실증적인 분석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런 문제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